적을 처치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아니 오늘 솔랭 최근에 패치가 뭐가 됐었는데? 징크스가 버프 먹었던 것 같은데? 아, 영사가 버프 먹었구나. 이게 다 차면은 몇이야? 아, 닉네임 한번 바꿔야겠다. 자, 새마음 새 출발로 가자. 새마음 새 출발. 와! 이게 되네? 자, 제가 또 여러분들 휴먼 강등 아니겠습니까? 챌린저 1200점에서 롤을 좀 쉬었는데 바로 한번 챌린저 마감 지금 몇 일 남았죠? 한 달? 바로 보여드릴게요. 또 새 모니터와 함께. 자, 또 모니터도 시원하게 하나 바꿔왔기 때문에 바로 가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롤이라는 게임은 많이 할 필요가 없어. 봐봐, 3승 0패랑 20승 17패랑 똑같아. 그래서 결론은 뭐다? 승만 많으면 그만해도 된다. 그 소리지. 이미 이번 시즌 900판 했다고요? 저 아니에요. 나바라고? 어? 뭐고? 이게 저예요. 원래 자주 만나. 어려운 거 아니잖아. 첫 판은 버프된 징크스 바로 가봅시다.
신나게 놀아볼까?
영사 한번 들어봅시다. 뭐야, 겐지면 학살 아니야? <laughs> 재밌겠다.
이 새끼 지금 bottom 라인전 지면 조리돌림 당할 걱정 때문에 존나 긴장하는 중 키키키키키키을.
베인을 해, 베인을. 아, 이건 잘못된 거지. 어딜 베인을 꺼내는 거야. 어? 됐네?
여기 떠오르는 샛별이 나가신다.
가보자. 승급전 바로 1승 챙기고 가보도록 할게요. 개꿀. 아까 뭐 먹었죠? 패시브 공속, 패시브 공속, 궁쿨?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와, 1렙 75초다. 미쳤다. 이 사거리 아니야? 이 사거리?
수호자라도 그렇지.
야, 근데
반짝이는 이 지경으로 발라놔야 돼. 나 참.
뭔가 길어 보이긴 한다. 기분 탓인가? leash를 안 했기 때문에 부시 조심해야 돼.
본때를 보여줘.
미니언 맞춘 센스. 때려.
자, 최고의
받아 먹으세요. 베인 뽑았으면. 견제, 견제.
네 차례야.
다시 바꿔 대포로. 견제.
준비됐지?
앞으로 가서 미니언 스플래시. 이게 징크스야. 옛날에 제가 징크스 장인이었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어? 홍석씨? 이거 다음 턴에 플래시 쓰면 죽겠는데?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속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빨고.
내가 그런 거 아니야.
공속씨?
내 총이 알아서 한 거라고. 우주평화 총알 한 방이면
다 먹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먹었으면 레드였는데 이거. 아 잡았는데 내가 먹었으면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예요. 보여주잖아요. 엄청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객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우리 다 너무 좋아요. 자, 정글이 top에 보였네. 어떡하실래요? 끌어봐, 뒤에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예요. 이게 오더예요. 핑 찍어주잖아요, 제가 깔끔하게. CS 차이 2배 끝났죠? 베인은 똥챔이에요. 베인은 똥챔이에요. 솔랭에서 쓸 챔피언이 안 돼요. 요즘 대세 픽 루시안, 미스포춘, 아펠리오스, 버프된 징크스 딱 요 정도. 바로 돌풍.
단장 카드엔 한도가 없지롱.
돌풍쿨 몇 초야? 왜 안 나와? 한번 써봐. 65초. 오, 현재 3개. 원래 90초인데? 확인요.
처치했습니다.
뭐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 마오카이가 나한테 왔을 때 돌풍이 있었어야 됐거든? 사실 집에서 돌풍 안 썼으면 살았어. 풀돌풍으로 빠졌으면 살았는데, 아, 이게 집에서 내가 돌풍을 썼네.
별수 단장님께 영광을!
왜 안 빼? 텔 있나?
이런 식으로 나오면 모자의 교육을 못 시키잖아.
손 떼, 손 떼. 아, 오케이, 인정. 혼자 주면 인정. 이건 킹정이지. 뭐해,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뭐 하는데? 이건 아니잖아.
너희 생각은 어때? 나도
라바야?
자, 르블랑이 다시 앞으로 나올 거 예측해서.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
더블 킬.
내가 생각한 마법은 이런 게 아닌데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 더블 킬.
뭐고? 자, 숟가락 얹으러 갑니다. 혹시 여기 밥상 있나요?
오해하지 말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죽으니까 어때? 깜깜한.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근데 릴리아 데미, 아, 얼심이구나.
적을 처치.
오, 렌즈 딱 켜줘. 바로 센스있게. 이거 베인 노플, 베인 노플.
아는 선꾸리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딱 잡아주고.
어제 수피방 킬렉이 통수풍입니다.
아, 뭐야.
역시
아, 수피방. <laughs> 감사합니다. 바로 잡아주고. 궁쿨 이제 몇 초? 60초. 어, 뭐야. 헐! 헐, 덫이 억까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는 중. 빵! 인기 BJ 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신난다! 신난다! 더! 잡아봐, 잡아봐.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게 징크스예요. 이게 징크스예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얼심 때문에 와, 이렇게 그 kiting이 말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총싸움 놀이 할 사람.
네, 여러분들 어떻게 또 lol 전프로가 또 오버워치 프로한테 집니까? 예? 어디서 베인을 꺼내? 나 위험해. 나 위험해. 나 위험해. 상윤이 살려줘. 나한테 끌면 어떡해, 이 양반아.
전장의 지배자.
안 돼! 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쁜 놈. 징크스 좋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이런. 별 수호자 지침서를 깜빡했네.
어?
어? 어? 아니 라바야?
제압되었습니다.
이 자식도 방송감 있구만. 학살 한번 더 패라고. 확인요. 매우 so dangerous하다 친구들.
아니, 너희 수호자는 왜 꼭 학살만 해야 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적을 학살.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뭐?
얘들아? 재미없어. 재미없어 진짜. 진짜 재미없어.
적을 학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트록스 지켜줘야지 어디가!
적 더블 킬.
아 이거 아트록스. 아, 근데 이거 마방템 하나 사긴 사야겠다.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아니 아트록스 조냐 썼어 여기서. 아 개오반데? 이거 주고 용이라도 먹자. 아 왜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르블랑이 던졌다.
더블
와. 아 근데 수은 썼어야 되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니까 내가 이거 릴리아 때문에 아낄라 그랬는데 아 이거 바로 썼어야겠네. 큰일 날 뻔했다.
파괴했습니다.
와 다행이다. 와 마오카이 궁. 오.
승리.
오. 아 다행이다. 와 지는 줄 알았다. 아 근데 듀오하기 싫은데.
나는 민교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미응옷.
아 듀오하기 싫은데 해달라고 해가지고 한두 판만 할게요. 한 두 판 정도만. 어때? 배그 BJ 치고는이라니. 어? 말을 또 그렇게 또 어?
성신.
아, 좆됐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뭐고? 아, 마스크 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바랑 나랑 해주잖아.
전장의 지배자. 마무리.
이게 미드 원딜.
적의 억제기가 곧
이게 전 한화생명 미드 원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야.
승리.
쉽잖아. lol 쉬워. 야, 라바야, 혼자 해라 이제. 미안하다. 너 버스 더 태워주면 이거 논란 생겨.